여러분 안녕하세요. 신앙공동체와 교육, 학습의 다양한 방법들을 배우는 시간. 오늘은 그 세 번째로 연계주의 학습에 대해 알아볼까 합니다. 많은 사회학자들은 지금 시대를 사 차 산업혁명의 시대라고 말합니다. 이 사 차 산업혁명에서 가장 중요한 키워드는 바로 인공지능의 발달입니다. 그런데 사 차 산업이 있었다면 그 이전에는 삼 차 산업혁명이 있었겠죠? 삼 차 산업혁명은 인터넷의 발달로 인해 일어나게 됩니다. 인터넷의 발달로 무슨 일이 일어났느냐? 바로 무수한 정보들을 다양한 사람들이 손쉽게 접할 수 있게 된 것이죠. 그래서 인터넷에 별명이 붙었죠? 바로 정보의 바다. 연계주의 학습이 탄생하게 된 배경, 그리고 가장 중요한 요소가 바로 이 인터넷, 곧 사이버 네트워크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인터넷이라는 공간 안에서 우리는 다양한 사람들을 만날 수 있게 됐습니다. 게임, 커뮤니티 등등 다양한 사이버 공간에서 소통이 가능하게 되었고, 심지어 외국에 있는 사람들과도 손쉽게 대화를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옛날 어른들은 이렇게 말하곤 했죠. 인터넷 너무 많이 하면 안 돼. 그럼 머리 나빠져. 나중에 건강도 안 좋아진다고. 눈도 나빠진다. 모뎀을 사용하던 시절 전화선을 뽑고 인터넷을 하던 날이면 어른들은 아이들을 혼내고는 했습니다. 지금도 공부를 한다던 아이들이 인터넷을 켜놓고 있는 모습을 보면 어른들은 다그치고는 합니다. 그런데 이 인터넷이 학습이 중요한 요소라니, 이게 무슨 개풀 뜯어먹는 소리. 맞습니다. 개들도 풀 뜯어먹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정말 풀을 뜯어먹는 개가 카메라에 포착됐다고 합니다. 참 맛있게 먹고 있는 것 같죠?
인터넷으로 학습이 가능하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들도 수능 공부할 때 인터넷 강의, 그러니까 인강 많이 듣지 않았습니까? 그 외에도 알아이에스에스, 디비피아 같은 사이트에서 논문 찾아본 경험 한 번쯤 다들 있으시죠? 이미 인터넷은 이렇게 학습에 있어서 중요한 도구가 되었습니다. 이제 서론이 끝났으니 본격적으로 연계주의 학습에 대해 알아봅시다. 바보가 아니라면 연계주의 학습에서 연계라는 말이 가장 중요하다는 것은 다들 알 겁니다. 그럼 이 연계가 무엇이냐? 연계, 영어로 connectivity, 음... 뭐 영어는 잘 모르겠으니까 됐고, 아무튼 뭔가 연결한다는 뜻이겠죠. 이 영상을 보는 여러분 중에서 지금 옆 사람과 이야기하고 있는 사람들 있죠? 우리가 대화를 한 것 또한 이 연계 중에 하나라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앞에서 주구장창 인터넷 얘기를 한 이유는 인터넷이 이 연계의 범위를 엄청나게, 아니 거의 무한대로 확장해 주었기 때문입니다. 좀 더 설명하자면 우리 인터넷 꼽는 그 구멍 있죠? 그걸 이제 노드라고 하는데, 이 노드를 통해서 우리는 인터넷에 접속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이 노드를 나만 가지고 있습니까? 그건 아니죠. 전 세계에 있는 정말 많은 사람들이 이 노드를 가지고 있고, 그 노드를 통해서 인터넷에 접속할 수 있기 때문에 그 수많은 노드들 사이에 인터넷이라는 거대한 공간이 생기게 되는 겁니다. 노드를 하나의 점이라고 생각해 봅시다. 그 많은 점들을 연결해보면 결국 면이라는 공간이 생기게 되죠. 이 공간 안에서 다양한 지식, 정보들이 공유되기 시작하면서 학습이 가능하게 된 겁니다.
이게 바로 인터넷을 통한 연계의 확장이라고 할 수 있겠죠. 굳이 비유해보자면 이런 겁니다. 인터넷이라는 거대한 도서관이 있는데 이 도서관은 기존의 책들을 가지고 있지만 특이하게도 다른 사람들이 자신이 쓴 책들을 자유롭게 꽂아 넣을 수 있다고 생각해봅시다. 그럼 나는 그 도서관에 가서 그 책들을 읽고 책의 내용을 학습할 수 있겠죠. 그럼 나는 다시 그 도서관에 내가 가진 지식을 책으로 써서 올릴 수 있는 것이고 다른 사람들에게 공유할 수 있게 됩니다. 이 비유 속의 도서관과 인터넷이 굳이 다른 것이 있다면 인터넷에 올라오는 지식들은 글 이외에 다양한 형태, 뭐 사진이나 영상 같은 것들로도 올라온다는 거예요. 여기에서 중요한 건 그 도서관에 들어가는 것, 그리고 읽을 책들을 고르는 것 등의 학습의 과정 모든 것이 다 학습자의 선택에 의해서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곧 연계주의 학습은 바로 학습자 주도적인 학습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럼 이 연계주의 학습이 어떻게 교회 안으로, 신앙 공동체 안으로 들어올 수 있을까? 이제 이걸 고민해야겠죠? 이거에 대한 영상을 이제 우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발연기 주의하세요.
오늘은 순종에 대해서 같이 나눠보자. 그 골로새서 말씀을 한번 보자. 골로새서 삼 장 이십 절 말씀을 보면 자녀들아 모든 일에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는 주 안에서 기쁘게 하는 것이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셔. 우리 하나님 말씀에 절대 순종해야 되는 거 알지? 그런 것처럼 부모님이나 어른들의 말씀을 잘 귀 기울여서 새겨들어야 돼. 알겠지?
근데 그거 너무 꼰대 같지 않아요? 그러니까 부모님도 그렇고 선생님들, 목사님 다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솔직히 요즘 세대들 그거 다 꼰대같이 받아들인단 말이에요.
그런 게 아니고 성경에 하나님과 부모님 말씀에 잘 순종하라고 나와 있어.
근데 그게 결국 어른들 말 잘 들으라는 거잖아요. 그게 꼰대 아니면 뭔데요?
그럼 선생님이 좀 더 생각해보고 다시 얘기해보자. 요즘 애들은 순종이라는 말을 꼰대라고 생각하는구나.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도 듣지 않으려고 하는 것 같아. 아, 이를 어떻게 하면 좋지? 인터넷으로 꼰대에 대해서 한번 찾아봐야겠다.
꼰대 테스트 추천드려요. 난, 난 꼰대 아니야. 합리적인 사람이지. 난 꼰대 아니야. 합리적인 사람이지. 꼰대 테스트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런 거구나. 음, 우리 전에 얘기한 거 있잖아. 그거에 대해서 영상을 찍어보려고 하는데, 수민아 같이 할래? 와! 자, 이번 컨텐츠는 교회 안에 꼰대라고 여겨지는 것들에 대해서 함께 나눠볼까 해요.
그런 거 있잖아요. 그 뭐 나 때는 말이야, 우리 때는 말이야 그런 사람들. 예를 들어서 뭐 나 때는 말이야, 막 철야예배 가서 기도할 때는 막 막 밤새서 기도하고 그랬어. 막 그런 거 있잖아요.
아, 나도 무슨 소린지 알 것 같아. 나는 그런 소리 듣거든? 막 장로님들이나 권사님들이, 아, 나 때는 말이야, 부흥이 너무 잘 됐어.
어,
주일학교 때 막 애들이 막 넘쳐났다는 얘기를 나한테 그렇게 많이 하셔.
어, 어.
아니, 요즘 애들은 인사를 안 해. 그게 다 군대를 안 갔다 와서 그래. 군대를 갔다 오지? 그럼 딱 각이 딱 사는 거야. 딱 이렇게 구십 도 알지? 이렇게 딱 구십 도. 이게 돼야 되거든. 어른 앞에서 이게 뭔지 모르겠어, 이게.
근데 저도 학교에서 선배들이 인사 안 한다고 막 집합시키고 불러내고 그런 거 있었거든요.
와.
근데 저도 요즘 그래서 교회 애들한테 인사 안 하고 다니면 인사하고 다니라고 하거든요.
너도 꼰대 아니야? 그게 꼰대인데?
뭐 그렇네요. 뭐.
자, 이번에는 꼰대력 테스트를 한번 해볼 거예요.
아, 또 그런 게 있어요?
설마 제가 꼰대로 나오겠어요? 아직 성인도 아닌데.
우리 테스트 한번 해볼까? 나이가 어린 후배가 이응 이응이나 이응 피읖으로 답장하면 기분이 나쁘다.
근데 솔직히 이거 솔직히 이거 다, 다, 다 이렇지 않아요? 이거 당연히 이렇게 답장 오면 기분 나쁘지.
야, 그럼 너도 꼰대라는 얘기야. 우리 또 다음 거 한번 체크해볼까?
너도 내 나이 돼봐라는 말을 자주 한다.
너 이거 해당돼?
근데 솔직히, 솔직히 요즘, 요즘 어린애들이랑 저희랑 차이 좀 나지 않아요?
아니, 그럼 너 아직 고등학생이잖아. 그 초등학교, 중학교 애들한테 꼰대질 하는 거야, 지금?
그, 그, 그래요?
그게 꼰대지.
아이,
너도 꼰대 같은데? 어, 그래, 한번 볼까? 너는 몇 개 체크됐어?
저 다섯 개.
야, 그럼 너 꼰대 유망주네.
선생님 몇 개 된대요?
어? 나 여덟 개나 됐는데?
그러면 중증 꼰대잖아요. 아니, 나보다 더 심하네.
그런 건가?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나요? 우리가 경험에서 우러나온 말이나 정말 걱정돼서 하는 말도 꼰대라고 비하되는 경우가 있네요. 물론 어른들이 너무 자신의 생각을 강요한다면 그건 우리가 주의해서 들어야 돼요. 그런데 어른들의 말씀이나 성경의 말씀이 시대에 뒤처졌다고 듣지 않으면 안 되겠죠? 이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이 순종의 지혜를 갖길 바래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남겨주세요. 안녕!
발연기 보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뭐 이 영상이 연계주의의 모든 걸 다 적용했다고는 볼 수 없겠죠. 그런데 말입니다. 적어도 우리는 저 영상을 보면서 이미 이러한 학습의 방식이 보편화되었다는 것을 깨달을 수 있었을 것입니다. 유튜브 같은 영상 매체 플랫폼이나 팟캐스트 같은 라디오 플랫폼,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등등 기독교에 대한 다양한 컨텐츠들이 이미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해야 할 것이 무엇일까요? 과연 이 상황에서 교회의 역할은 무엇이 되어야 할까요? 바로 이 넘치는 정보의 바닷속에서 올바른 정보에 대한 분별력을 불어넣어주는 일일 것입니다. 연계주의 학습은 결국 자발적인 학습이기에 위험성이 분명 존재합니다. 스스로가 학습의 의지를 가지고 있다는 것은 굉장히 소중한 일입니다. 교회는 그들이 가는 길에 이정표가 되어주어야 합니다. 그것이 연계주의 학습에 있어서 교회의 역할일 것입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이건 장난이고 아무튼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또 이 영상이 연계주의에 대한 올바른 설명이기를 바라며 그럼 이만.